TSMC는 3나노 FinFET 공정을 안정화하며 단가를 20% 인상할 정도로 여전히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업계에서는 FinFET 구조의 한계가 점차 드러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3나노 GAA 공정이 안정화 단계에 들어섰다는 관측이 이어지고 있으며, 명확히 공개된 내용은 아니지만 업계 전반에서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 수준입니다. 트렌드포스와 비즈니스 코리아 등 주요 매체도 수율 수치보다는 공정 안정화 움직임에 주목하며 삼성이 기술 완성도 측면에서 한 단계 올라섰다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최근 업계 일각에서는 삼성의 3나노 GAA 공정 수율이 크게 개선됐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지만, 이는 공식적으로 확인된 수치가 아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구체적인 수율 언급은 다루지 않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수치 그 자체보다 공정 안정화 흐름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TSMC의 FinFET 구조는 안정적이지만 트랜지스터를 한쪽 면에서만 제어하기 때문에 열이 분출되지 못하고 내부에 머무는 구조적 한계를 지닙니다. 공정이 미세화될수록 발열과 누설전류가 동시에 증가하며 이로 인해 전력 효율과 수율 모두 제약을 받게 됩니다. 반면 삼성의 GAA는 트랜지스터를 내면에서 감싸 제어하며 열을 빠르게 분산시켜 발열과 누설전류를 동시에 잡는 차세대 구조로 평가됩니다. 이러한 기술적 우위는 단순한 구조 개선이 아니라 삼성에게 거대한 기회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AI 반도체 시장은 오랫동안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설계를 주도하면서 TSMC는 로직 패키징을 맡았으며 SK하이닉스는 HBM을 공급하는 기술적으로 긴밀히 얽힌 구조를 형성해왔습니다. 그러나 세 회사의 구조적 한계가 드러나며 발열, HBM 의존, 공급망 병목이라는 공통 리스크가 동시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특히 HBM은 고대역폭을 확보하는 대신 열 누적과 전력 소모가 급격히 증가하는 구조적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세 회사가 사실상 시장을 독점하며 기술을 공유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 속에서 삼성은 패키징과 메모리, 로직까지 모두 스스로 해내야 했으며 기술 유출을 막기 위해 협업 대신 독자 개발을 택하면서 그 대가로 수년간 고립과 수많은 조롱을 감수했습니다. 블룸버그는 2025년 8월 10일 보도에서 TSMC, 엔비디아, SK하이닉스가 사용하는 CoWoS 기반 HBM 패키징에서 발열과 뒤틀림 문제가 발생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적층 두께 증가로 인한 CT 불일치와 패키지 뒤틀림 현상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어 데이터센터 다이내믹스는 2025년 5월 21일 보도에서 HBM3 테스트 과정에서 발열과 전력 소모 문제가 드러나며 구조적 한계가 지적됐다고 밝혔습니다. 업계에서는 이 두 사례를 통해 HBM 구조 전반의 열적 한계와 패키징 리스크가 본격화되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만약 TSMC의 3나노 로직 die 패키징에서 이런 발열과 변형 문제가 이어진다면 삼성의 3나노 GAA 공정은 이를 효과적으로 보완할 수 있는 대안으로 부상합니다.
GAA 구조는 트랜지스터를 내면에서 제어하기 때문에 열 분산이 빠르며 3D 적층 패키징과 결합될 경우 로직과 HBM 간 신호 지연과 발열을 동시에 줄일 수 있습니다. 결국 TSMC의 CoWoS 한계가 뚜렷해질수록 삼성의 GAA 기반 3나노는 더 효율적인 통합 솔루션으로 평가받게 될 것입니다. 이로 인해 업계 전반에서는 실제로 데이터 센터 랙 설계와 냉각 시스템 구조가 변경되고 있습니다. 일부 GPU 서버는 고온 환경에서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랙 배치, 공기 흐름, 냉각 유로 설계까지 전면 재검토되는 상황입니다. 이는 단순한 칩 내부 문제가 아니라 패키징, 전력, 서버 하드웨어 전반에 걸친 구조적 취약점이 드러난 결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엔비디아의 젠슨 황은 최근 GDDR7 생산량을 2배로 늘려달라는 요청을 협력사들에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HBM의 가격 상승과 발열 문제로 인해 GDDR7로 수요를 일부 돌리려는 전략적 대응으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이 요청은 동시에 삼성전자에게는 절대적 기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GDDR7 시장의 절대 강자인 삼성은 발열과 가격 리스크로 HBM의 부담을 느끼는 빅테크들의 대체 수요를 고스란히 흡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엔비디아의 GPU 가격 상승과 발열 문제는 주요 빅테크 기업들의 자체 AI 칩 개발 전환을 가속화하는 계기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아테나 프로젝트를 통해 자체 AI 서버용 칩을 개발 중이며 메타는 MTIA 시리즈를 공개해 엔비디아 의존도를 줄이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AWS instance용 자체 trainer, inference 칩을 설계했으며 구글은 TPU V5P 등 고도화된 AI 칩을 자사 데이터 센터에 배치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러한 흐름을 두고 삼성이 TSMC의 3나노 중심 구조에 균열을 가하고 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2025년 2분기 기준 TSMC 전체 매출의 약 24에서 30%가 3나노 공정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라인은 애플, AMD, 엔비디아 등 주요 고객사들이 몰려있는 TSMC의 핵심 수익 축으로 평가되지만 동시에 가장 깊숙한 아킬레스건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기술 경쟁이 심화될수록 발열, 수율, 패키징 리스크가 드러나며 그 균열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업계 보고에 따르면 삼성이 3나노 GAA 공정을 통해 공급망 다변화를 추진하면서 TSMC의 독점 구조에도 변화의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를 두고 엔비디아의 가격과 발열이 빅테크들의 탈 GPU를 촉발시켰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결과적으로 삼성전자처럼 파운드리와 메모리, 패키징을 동시에 갖춘 기업에게 더 큰 기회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삼성은 HBM3 로직 패키징까지 안정화하며 기술 전환점을 만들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삼성의 3나노 GAA 공정은 최근 수율이 약 70% 전후로 개선됐으며 HPC용 2세대 라인은 80% 근처까지 접근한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삼성은 이번 수율 개선으로 3나노 GAA 공정을 완전히 안정화시키며 차세대 AI 칩 공급망에서 핵심 파운드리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HBM3와의 결합 가능성까지 열리며 GAA 기반 통합 패키징 기술 주도권 확보를 위해 발전시켜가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도 이제 로직 패키징까지 삼성에 맡길 시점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업계 보도에 따르면 TSMC는 3나노 N3P 공정의 웨이퍼 단가를 이전 세대 N3E 대비 약 20% 인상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퀄컴과 미디어텍 등 주요 고객사들도 최대 24% 수준의 가격 프리미엄을 지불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는 발열 관리와 패키징 비용 상승이 맞물리며 제조 단가 전반이 급격히 오른 결과로 분석됩니다. GPU 수율 저하와 냉각 비용까지 겹치면서 엔비디아조차 부담을 느끼고 있으며, 결국 젠슨 황이 삼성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는 이유는 가격 경쟁력, 발열 안정성, 공급망 다변화에서 상대적 강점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3나노 GAA 수율이 오른다는 건 2나노 GAA까지 빠르게 안정화될 가능성이 열렸다는 뜻이며, GAA를 먼저 적용한 삼성에게 기술적 우위가 이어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한때 회의적인 시선을 보냈던 대만 언론들도 최근에는 삼성이 3나노 수율을 빠르게 개선하고 있다며 경계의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TSMC는 여전히 FinFET 구조를 유지하며 엔비디아와 AMD의 로직 die 패키징을 맡고 있지만, 최근 들어 엔비디아 GPU의 발열, 패키징 문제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칩 설계 한계가 아니라 TSMC, SK하이닉스, 엔비디아가 공통으로 활용하는 패키징 구조 CoWoS와 HBM에서 드러난 리스크로 분석됩니다. 결국 삼성이 GAA 기반 기술을 완전히 안정화시킨다면 TSMC가 의존해온 3나노 CoWoS 패키징 구조는 한계에 부딪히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경쟁을 넘어 로직과 HBM을 통합하려는 두 회사의 전략 격차가 본격적으로 드러나는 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삼성은 자사칩 엑시노스 적용을 확대하며 매출과 이익 구조를 동시에 개선하고 있습니다. 외부에서 TSMC와 퀄컴으로 지출되던 칩 구매 비용만 연 7에서 8조 원 규모로 추산되며, 이를 내부 생산으로 전환할 경우 원가 절감 효과와 공급망 안정성 모두를 얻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삼성의 자사칩 확대 의지와 3나노 수율 개선 소식이 맞물리며 퀄컴의 주가가 일시적으로 흔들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삼성은 성능 경쟁력 향상 속에서도 퀄컴과의 협력 관계를 닫지 않을 것입니다. 두 회사는 경쟁과 공존의 경계선에서 서로 다른 방식으로 반도체의 미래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존심 삼성과 SK하이닉스로 대표되는 K반도체는 끝내 3나노와 HBM, GAA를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기술의 성취가 아니라 세상을 다시 설계하려는 대한민국 반도체의 선언입니다.